피파 월드컵 러시아 이공일팔 이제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저희 특별한 방송 한번 준비했습니다. 미리 씹어보는 이공일팔 러시아 월드컵 함께 이야기 나눌 쟁쟁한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재후 형.
아, 아이고. <laughs> 사람 볼 줄 아시네요. <laughs>
그리고 이분은 누구시죠?
이재후 씨와 이제 고난의 세월을 함께 하게 될 한준희입니다.
네, 샤신 한준희 위원.
네.
사실은 한준희 위원이 예전에 남아공 월드컵 때 어마어마한 예언들을,
네.
아, 그렇죠.
사실 이천십사 년에 문어형표가 있었다면 이천십 년에는 샤신 한준희 위원이 있었거든요.
예, 예. 이야.
어, 사실 이천십 년이 비율적으로는 좀 더 많이 맞췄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쉽게도 케이비에스가 그때 중계를 안 했죠.
그러니까.
예, 이미 그것은 지나간 역사,
음.
예.
묻혀버린 역사가 됐다. 네, 저는 그렇게 분석합니다.
네. 어, 케이비에스 축구 중계의 비주얼 담당, 비주얼 갑, 갑찬하 위원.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근데 아, 저는 다르게 불러주십시오.
예.
어. 저는 여의도 지킴이로 활동할 예정이기 때문에
예.
아.
네, 좀 그런 쪽으로 저를 좀 불러주세요.
예, 혼자 못 간다고 지금 <laughs> 꽁해 있는 박찬하 해설위원까지. 역시 뭐 F조 이야기를 해야겠죠. 예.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렇죠.
어, 우리 상황은 안 좋은데 좀 이번에는 긍정적인 측면을 말씀을 드리자면 대체로 이천이 년 이전까지의 조편성을 보면 지금 조편성보다 쉬웠던 적도 없어요.
음.
사실은 어, 이번 우리가 어려운 조 걸린 건 사실이지만 항상 우리가 이 정도의 역경은 항상 맞부딪혀 왔다. 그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뭐 월드컵에서 약팀인 거는 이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데 부상 선수가 이렇게 많았던 그런 상황에서 월드컵 치르는 건 이번 처음 아닌가요, 박찬하 위원?
그래도 선수들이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고 또 월드컵에 가는 어떤 임하는 준비하는 자세 자체가 좀 다른 월드컵이랑은 또 다르게 저희한테 다가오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 우리 선수들이 그래도 뭔가 좀 긍정의 의미들을 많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박찬하 위원 뒤에 우리 선수들 온두라스전 준비하는 표정이 있거든요.
예.
어, 황희찬과 이승우의 조합이 상당히 괜찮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재후 캐스터도 현장에서 온두라스전 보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어떠셨어요?
어, 일단은 저는 부상 선수 두 명, 그 특히 이제 권창훈 선수와 이근호 선수의 공백은 아주 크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권창훈 선수의 공백이 참 걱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유형의 선수들이 그 자리에 들어가서 온두라스전에서 또 그 역할을 해준 것을 보니까 뭐 이번 월드컵 나쁘지 않겠다.
음.
걱정했던 것만큼 뭐 그렇게 이 부상 공백 때문에 어려운 상황을 맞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오, 지금 이재후 아나운서 분석하는 걸 보니까
제가
예.
이번 월드컵 중계 나쁘지 않겠다.
예.
아, <laughs> 그런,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니, 사실은 제가 십오 년 넘게 가장 가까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형으로 모시고 있는데 재후 형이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아, 예.
아! 재후 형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이분, 이분들은 뭐 다 사람 볼 줄 아이고 참.
예. 근데 사실 월드컵 때마다 죽음의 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번 월드컵은 D조가 아니라 F조가 죽음의 조다. 이런 의견이 있거든요. 한준희 형 동의하세요?
사실 F조 같은 경우는 역시 나라별로 느끼는 게 좀 다른 조다. 이 조는 그러니까 객관적인 죽음의 조라기보다는 독일이 봤을 때는 아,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어, 보통이야, 무난해 라고 생각할 거고요. 스웨덴, 멕시코는 아마 해, 해, 외신에서 어, 보여지는 태도로 봐서는 서로를 넘으면 올라갈 수 있는 조라고 생각하고 있죠, 사실은. 아하. 우리는 조금은 어, 상대가 아니라는 그런 뉘앙스를 그 조편성 때부터 스웨덴도 그렇고 멕시코도 그렇고 좀 풍겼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아오완이라고.
아, 그런데 이제 실제로 우리가 그런 팀이 out of 안중.
아세요, 아오완? 오, 아시는구나.
어, 저 꽤 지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 어, 그러네요.
예, 예.
리을 기역.
공칠이공이라고 써있어. 공칠이공이라고 써있어 지금.
저거 읽는 눈조차 달라. 저거 읽는 눈조차. 아, 저는 이게 딱 제가 아오완 하면 갑분싸 될 줄 알고 살짝 오, 다 알아, 다 알아.
사람이에요. 갑자기 분위기 싸해질 줄 알고. 아, 저, 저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독일, 멕시코를 통상적으로는 예상하는 조입니다. 하지만 월드컵 역사가 어디 그런 미디어 예상대로.